안녕 얘들아. 나는 너희들의 마음속에서 태어난 인권지킴이 지키야. 인권이 뭐냐고? 인권은 장애가 있다고, 피부색이 다르다고, 잘할 수 있는 것이 다르다고 해서 차별하지 않고 모두를 소중하게 대해주는 것이야. 나와 친구들, 가족들, 선생님, 사람은 누구나 권리를 가지고 있어. 권리가 지켜지지 않으면 몸을 다치거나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을 수 있지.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인권은 꼭 지켜줘야만 해. 어, 저기 좀 봐.
어, 귀여운 친구들 어디 가니?
어, 누구세요?
아저씨가 할 얘기가 있는데.
싫어요. 하지 마세요.
어, 어, 도와주세요.
아니, 무슨 일이야?
도와주세요.
우리는 모두 보호받으며 자라야 해. 다른 사람이 만지거나 때리거나 불편하게 하면 큰 소리로 싫어요, 하지 마세요, 도와주세요 라고 말해. 알았어. 꼭 기억하고 실천할게. 너 파마했어?
응, 나는 파마머리가 좋아.
잘 어울린다. 나는 짧은 머리가 편해서 좋아. 나는 청바지가 잘 어울려. 모두 멋진걸. 나도 내가 좋아하는 모습으로 꾸며볼래. <laughs> 짠!
우와.
와, 또 보여줘. 또. 우리 모두 좋아하는 모습으로 꾸밀 자유가 있어.
우린 정말 멋진 친구들이야.
<laughs> 지금부터 학교 생활 규정 중 우리가 자유롭고 안전하게 생활할 권리를 방해하는 것에 대해 알아보고 고쳐나갈 수 있도록 의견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의견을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생활 규정 중에 등교하자마자 휴대전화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는데 좀 너무한 것 같아요.
하지만 수업 시간에 휴대전화를 사용해서 방해되는 경우가 있어요.
수업 시간엔 제출하고 점심시간에 사용하면 어떨까요?
다른 의견은 없으신가요? 네! 이 부분에 대해 선생님들과 학생 대표, 부모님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와 관련된 일에 의견을 말하고 원하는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 어른들은 우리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문제를 함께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해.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술래는 누가 할까?
나, 나, 내가 할래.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 할래.
나, 할래.
나, 얘들아! 우리 모두 술래가 하고 싶은 것 같은데 술래 정하기 규칙을 정해볼까?
가위바위보로 술래를 정할까? 사다리 게임을 해서 걸린 사람이 술래하는 건 어때?
오늘 부모님들도 오셨으니까 술래는 부모님 중 한 분이 하는 건 어떨까?
좋아.
좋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선생님께서 모든 별로 그림을 그려오라고 하셨지? 응, 그런데 지키는 어떡하지?
지키는 우리랑 다른데 같이 할 수 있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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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야. 응? 왜? 지키가 나랑 모둠을 하려나? 지우개 좀 빌려줄 수 있어? 네, 고마워. 어, 그런데 지키야. 응? 나 너랑 모둠하고 싶어. 진짜? 어, 난 좋아. 둘이 힘을 합쳐 열심히 노력하더니 정말 잘했는걸. 서로 힘을 합쳐 노력하면 모둠 활동도 즐거워지고 더 멋진 작품도 만들 수 있지. 우리는 생긴 것도 잘하는 것도 다르지만 함께하면 뭐든지 할 수 있어. <laughs>
어? 우리도 같이 하자.
그래, 같이 축구하면 재밌겠다. <laughs>
얘들아, 우리도 축구에 참여하고 싶어.
어? 좋아. 근데 너만 들어와. 어? 여자들은 축구 못하잖아. <laughs> 여자라서 축구를 못한다고 생각하는 건 편견이야. 난 여자지만 축구를 좋아하고 잘하거든. 그리고 누구나 즐겁게 축구를 한다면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지 않아?
네 말이 맞아. 남자들도 축구를 잘하는 남자와 축구를 못하는 남자가 있잖아.
생각해보니 그러네. 다 같이 해보자.
우와. 너 축구 정말 잘한다. 달리기도 빠른걸. 빵!
어, 어, 야, 아, 보통 실력이 아닌데. 우리 이번 주 토요일에 옆 학교와 축구 시합이 있는데 너도 알아.
음...
어, 싫어?
아니, 좋아. <laughs> 남자라서 잘하고 여자라서 잘하는 게 아니야. 우리 모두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게 있는 거지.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모두 평등하니까. 좋아하는 게 같다면 누구나 즐겁게 함께할 수 있어. <laughs> 우와. <laughs> 우와, 도서관이 정말 깨끗해.
책이 하나, 둘, 셋, 어, 셀 수 없이 많네. 내가 평소에 읽고 싶었던 책도 여기 있어.
얘들아, 이것 봐. 책상과 의자의 높이가 조금씩 달라. 여기 이 책상은 내 키에 맞춤인데? <laughs> 어, 누구야, 누구? 나보고 열심히 공부하라고 맞춤 책상 만들어준 사람. 여기 책상과 의자는 친구들 키에 따라 높이가 달라. 몸이 불편한 친구들도 사용하기 편하겠지? 어때? 마음에 들어? 응, 마음에, 마음에 들고 말고.
응, 마음에 들고 말고.
우리는 쾌적한 환경에서 좋은 교육을 받고 충분히 쉴 권리가 있어. 좋은 음식을 먹고 안전하게 생활할 권리도 있지. 도서관뿐만 아니라 학교의 모든 시설이 깔끔하게 잘 정돈되어 있어.
화장실도 구석구석 깨끗해.
아이들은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어야 해. 읽고 싶은 책을 마음껏 읽을 수도 있어야 해.
우리가 뛰어노는 놀이터도 안전해야겠지? <laughs>
<laughs> 우리는 모두 다른 피부색과 머리색을 하고 다른 색 가방을 메고 다른 옷을 입어. 우리가 모두 다르기 때문이야. 우린 어떤 이유로든 차별받지 않아야 해. 안전한 환경에서 자라며 몸이 아프면 치료를 받고 누구도 폭력과 나쁜 말로 우리를 상처 입혀선 안 돼. 나의 인권을 지키며 다른 사람의 인권도 지켜줘야 해. 코로나로 마스크를 쓰는 것도 나의 건강을 지키는 동시에 다른 사람의 건강도 함께 지켜주기 위한 인권이야. 한 명 한 명 모두의 인권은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지켜야 해. 친구들, 알지? 우리 모두 인권지킴이 지키야. 으흥.